이번에는 정말 디저트로 많이 드시잖아요. 단호박 케이크인데요.
먹으면 안 돼요.
혈당 높으신 분들 이거 먹어도 돼 하시거든요. 식전 혈당은요, 115거든요.
이날도 좀 높은 날이었네요.
네네네.
그 뒤에 혈당은 그 뒤에 혈당은
와! 와!
와, 말도 안 돼.
아니,
저건 8시간 금식하고 난 혈당인데.
말도 안 돼.
약도 아니고 먹고 나서 몇 시간 만에, 2시간 만에 쟀는데요?
네네네. 혈당이 오히려 떨어지더라고요. 네.
전 궁금한 게 혈당이 계속 떨어지시잖아요.
네네.
다음날 아침에 되면 몇이세요?
공복 혈당은 뭐 한 100, 평균 한 100 정도 나오는.
아, 진짜요?
예, 예.
이 말도 안 돼. 이 비법이 뭡니까?
혈당이 떨어진 비밀이 또 요 안에 들어있는데요. 바로 이겁니다.
귀리 껍질.
귀리껍질 가루요.
네. 귀리 껍질 가루인데요. 제가 원래 빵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근데 시판 빵을 정말 한 조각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막 200까지 치솟으니까 이게 좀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빵을 먹어도 혈당이 오르지 않을까 제가 이런저런 재료들을 찾아봤는데 베이킹 재료 중에 귀리 껍질 가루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칼로리가 아예 없어요. 0칼로리예요. 그리고 여기에 탄수화물이 1%인데 그 탄수화물마저도 식이섬유라서 순탄수화물은 그냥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.
저렇게 써 있네요.
네, 뭐 이 정도면 단호박이랑 다른 재료랑 섞어서 해도 뭐 혈당 이렇게 크게 차이가 없겠다 뭐 싶어서 제가 이거를 이제 만들어 봤는데 2달간 거의 매일 먹었어요. 식후 디저트로. 매일 먹어도 혈당 변화가 거의 없고 오히려 뭐 떨어지는 날도 있고 뭐.
시폰 케이크 같은 느낌.
오, 진짜요?
네.
굉장히 소프트해.
그죠? 너무 부드럽죠?
건강 슈크림 같아요.
아이들 단맛 막 요구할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 저희 아이들도 이렇게 먹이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저는 오늘 이게 기분 좋은 날에 나와서 충격과 공포에 빠졌습니다.
왜요?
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서 혈당 걱정을 안 할 수가 있는지 저도 이제 상식이 오늘 파괴됐는데, 야, 이렇게 즐겁게 먹으면서 혈당을 조절할 수 있다면 우리 환자들한테도 적극 권장하고 싶습니다.
네.
네. 자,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무조건 맛없는 음식을 좀 견뎌야 해라고 생각하셨던 분들, 오늘 이지연 씨의 방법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